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휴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루한 하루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제 영상은 이제 하루에 한 개씩 꼬박꼬박 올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이 약속은 가능한 무조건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ACTC 프로테라, 제 생각에 아무리 봐도 50불 이상이 적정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CCIV 루시드 모터스 유럽 판매 및 2월 16일 화요일 DA 발표를 할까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왜 스팩주를 사야 하는지, 지금 현재 스팩주가 워낙 열풍이 불고 있고 수많은 스팩주가 하루에 한 개, 두 개, 많게는 세네 개까지 합병 DA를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왜 스팩주를 사야 하는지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CTC에 관심이 이제 없으시거나 이제 주주가 아니신 분들은 이제 좀 CCIV 쪽은 이제 비중이 지금 이 영상을 작기 때문에 뒤쪽으로 넘겨서 보시면 되고요. 가급적 이제 제 의견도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참고만 부탁드리고요. 이전 영상에서 제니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었는데 CCIV, ACTC의 board director로 있었죠. 이게 미국 에너지 장관이 지금 되었는데 기존 영상에서 이제 구독자분께서 제니퍼가 이제 board of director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없다고 하셔서 제가 따로 캡처를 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현재 이제 프로테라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이게 팀 리더십을 보면은 이제 관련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리더십, 이제 현재 임원진들과 board of director들을 이제 쭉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이제 제니퍼는 이제 에너지 장관이기 때문에 이제 따로 없는 상태이고, 이전에 이제 board of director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정책적으로 밀어줄 수밖에 없는 전기 버스 사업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점은 이게 ACTC의 board of director입니다. 리라는 분과 브라이언이란 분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Clean Energy 바이든이라고 해가지고 바이든 clean 에너지 사업에 지금 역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ACTC 홈페이지고요. 이제 합병이 확정 DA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홈페이지는 이미 프로테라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ACTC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제 management와 board of director가 있는데, 방금 이제 사진에서 보여주었던 리와 브라이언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와 브라이언은 모두 지금 이제 리와 브라이언 모두 Clean Energy 바이든, 결국 이거는 정책 사업입니다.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결국 정책주는 크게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되며 바이든이 합병 전까지 워낙 그 태양광 관련주들이 폭등을 하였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제 전기 섹터, 전기버스는 이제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은 것으로 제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제 바이든이 정책을 제대로 피기 시작하면 전기버스의 섹터는 확실히 크게 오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아까 이제 표지에서 얘기했던 하일리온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일리온이 얼마 전에 계속 이제 주가를 보시면은 하일리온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일리온 주가를 보시면은 이제 합병 후에, 합병 뒤에 발표 후에 계속 흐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합병 후에도. 그리고 한동안 계속 횡보를 하죠. 횡보를 하다가 이날 2월 11일에 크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30% 넘게 최고점 40%까지도 상승하였던 것으로 봤는데요. 이 이유는 이제 이 기사에 있습니다. 이 기사에 하일리온 Introduce Next Generation Battery Module이라는 것인데요. 이 배터리 모듈을 하일리온이 이제 새로 발표를 하였고, 뭐 efficiency가 좋고 뭐 longer life의 speed safety 이런 게 좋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왜 하일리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냐면, 지금 ACTC 프로테라는 이제 많은 사업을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 뉴스가 제대로 된 뉴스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고마스 그 중장비 EV에 대해서는 나왔지만 아직 현재까지 나온 것은 크게 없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일부러 뉴스를 보내지 않는 것인가 하는 것도 생각이 되며 아마 합병 투표일 전에는 무슨 뉴스라도 내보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하일리온과 같이 이게 배터리 사업을 이제 똑같이 프로테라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기술력도 좋기 때문에 배터리 부분에서 한 번 더 하일리온과 같은 차세대 개발 배터리를 발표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여 하일리온 배터리 뉴스를 가지고 왔었습니다. 또한 이제 프로테라는 여기서 보이시는 것과 같이 Universal Intelligent Remote 배터리 충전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다음 이전에 한번 설명드렸듯이 소프트웨어에서도 많은 기능들을 보유하고 있고, 이게 모니터링 소프트웨어라든지 컨트롤 소프트웨어 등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전기버스 회사로만은 할 수 없고, 특히나 바이든의 정책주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6 billion 정도 이제 시총이 만약 합병 후에 6 billion 정도 될 것으로 보이는데 25불 기준입니다. 6 billion인데 저는 최소한 10 billion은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ACTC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CTC의 차트를 보시면은 이게 이날 이제 DA를 발표하였고 상승하다가 이제 하락하는 국면에 접어들다가 이제 횡보하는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보통 이제 합병 발표를 하면 이 DA 때 이제 많이들 이제 주가를 매수를 하시는데 지금 ACTC 프로테라는 좀 특이 케이스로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하였고, 보통 이 DA 날에는 크게 상승을 하였다가 오히려 다음날부터 주가가 빠지는 흐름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지점에서 횡보를 하게 되는데요. 현재 지금 ACTC는 횡보 구간이라서 굉장히 진입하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안정적이라고 생각되고요. 뭐 빠져봤자 24달러, 22달러, 23달러 선에서는 지지를 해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24달러 밑으로는 크게 빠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도 상단과 하단 중단이 있는데 지금 거의 근접을 하였고, 지금 횡보한 지가 이제 한 며칠 되었기 때문에 한 수일 내에 이게 돌파만 된다면 한번 우상향으로 계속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뉴스가 크게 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결국은 이제 그 파이프 물량이라든지 이제 lockup 물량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털어내려면 결국 주가를 올려야지 그런 물량들을 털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로는 30불 이상 갈 것으로 확신을 하고 있고요. 앞서 얘기했듯이 중장기로는 뭐 50불도 충분히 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저도 지금 한 4,000주 정도 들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30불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한 절반 정도는 매도할 생각이고요. 나머지 절반은 중장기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이제 ACTC에 대해서 이야기를 끝냈고요. 루시드 모터스 CCIV 합병 예정인 루시드 모터스가 얼마 전 제가 홈페이지를 계속 들어가 보면서 확인을 하고 있는데, 기존에는 이제 United States 미국과 캐나다에만 이제 차량 reserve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랜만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았는데 지금 유럽 대부분의 국가와 여기 보시면 사우디아라비아도 포함되어 있고요. 아랍에미레이트 UAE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시드 모터스 홈페이지고요. Reserve Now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제 Dream Edition, Grand Touring, Touring, Pure가 있고, 이제 퓨어를 한번 보면은 이렇게 사우디아라비아, UAE, 다른 유럽 국가들이 모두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저번에 한번 기사에 나왔던 게 올해 말부터 유럽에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드림 에디션이 지금 가장 빨리 나오는 모델인데, 드림 에디션은 아직 이제 미국과 캐나다에만 있고 유럽에는 아직 없습니다. 그러나 곧 추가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여기서 홈페이지에서 하나 흥미로운 점은 3-year free Electrify American Charging이라 그래가지고 3년간의 무료 충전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테슬라와 비교했을 때도 굉장히 흥미로운 점이고요. 이제 한 가지 이제 염려스러운 점은 CCIV가 아직 합병 발표를 하지 않고 계속 좀 끌고 있는데 어느 선까지 올렸다가 합병 발표를 할지 지금 의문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말 사이에는 이제 CCIV에 관련된 새로운 뉴스는 나오지 않았고요. 그래서 CCIV 뉴스는 나오지 않았지만 기관 보유량이 뭐 101개까지 늘었고 30%대를 이미 보유량이 넘어섰기 때문에 제가 커뮤니티에도 한번 올려드렸죠. 커뮤니티에도 보시면은 JP모건, 뭐 시티그룹 등등 이제 주요 메이저 기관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합병할 것이라고 보고요. 화요일에 가급적 화요일에 프리마켓에서 합병을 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워낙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고 만약 화요일 프리마켓에서 발표를 안 할 시에 조금 출렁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만약에 현재 뭐 사우디 국부펀드 PIF든 루시드 모터스 입장에서 현재 가격대에서 합병을 하는 게 가장 최고 적절한 시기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지금 RSI도 지금 77.99이기 때문에 아직 높은 편은 아닙니다. 기존에 이제 CCIV가 RSI가 뭐 96, 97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 여력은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 단지 이제 화요일에 뭔가 발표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기관 물량이 줄었다거나 기관 ownership 중에 지금 현재 101개 중에 뭐 90 몇 개로 줄었다 이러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하나 저는 개인적으로 반드시 합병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스팩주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워낙 스팩주가 열광입니다. 저도 물론 지금 스팩주 2개, ACTC는 이미 합병 후에 매수를 하였고요. 그 CCIV는 루머에 매수를 하였으며, 이제 나머지 이런 스팩주들을 보면은 뭐 STPK, SBE, BRPA 등등, TPGY 등등 수익률이 뭐 저점 NGA, NGV죠. 10달러 대비 290.7%, 276.3%, 233.1%, 뭐 194.9%, 이게 단기 수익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물론 사서 오래 기다려야 될 수도 있지만 운이 좋으면 뭐 사자마자 뭐 100%가 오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스팩주에 많은 관심들을 사람들이 지금 현재 보이고 있고, 아무래도 올해는 이런 식으로 스팩주에 급등하는 DA로 인해서 급등하는 모양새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스펙주에 대한 관심은 꾸준히 가지고 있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이제 계속 이제 다른 종목들에 대해서 연구를 좀 하고 있는데 아직 나온 곳은 지금 정확히는 없고요. 지금 다른 여러 종목들을 분석을 하여 저는 이제 매수를 들어가려고 하는데 제가 매수할 때 꼭 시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